어떻게 하나 될까요? 동·서가 하나될 때 남·북이 하나 되는 겁니다. 이 뿌리의 동서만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지상의 집한대의 전체 남·북이 하나 될 때, 중심자비가 하나 될 때 생장수장의 동·서가 하나 되는 법입니다. 이 법안을 뿌리에서 마련을 해야 하는 것이고, 이 동쪽 생장수장 질량이 많은 이 동쪽에서 살아가는 민족이, 생사여탈 질량이 많은 민족이 산이 많은 쪽이에요. 그게 동쪽이고, 또 들이 많이 있는 쪽은 생장수장 질량이라 이들은 아시오 찾아오는 민족이죠. 그러니까 이로 민족이 아시아 민족이 손을 잡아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그렇다면 우리가 꼭 이 동쪽 경남이 왜 운용의 주체로서 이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또 충남과 호남이 아쉬운 삶, 활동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백두대간이 연결해 나가는 것을 보면 전라도, 충청도, 경기도, 황해도, 그리고 평안도 지방은 백두대간 밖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5개의 지방은. 그래서 이쪽 지방은 대대로 어느 때보다도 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백두산으로 비롯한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은 백두대간 안쪽으로 위치한 지형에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백두대간 안쪽의 지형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도가 운용의 주체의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생사여탈의 질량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생장수장의 질량을 담당하는 그쪽 지역, 그 서쪽 지역에 손을 잡아 나가야만 하는 것에 있어요. 정확히 5개의 도는 그 서쪽에 자리하고 있고 생장, 수장, 육생량을 담당하는 지역임이 나타나 있고, 백두대간 남쪽으로 떨어지는 세 개의 도는 생사여탈, 운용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함이 여실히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 공정성은 더 가진 이들이, 또 더 나은 이들이, 또 육생량을 더 쟁취한 이들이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육생량은 정식량과 다릅니다. 들판이 많은 서쪽 지방에 있는 이들은 육생량을 담당하는 것이고, 산이 많은 쪽에서 살아가는 동쪽은 빗물질 차원 정신량을 담당하는 것이라, 잘 알아야 할 것은 지금 뿌리에서 사분오열이 나여 있으니 몸통에서 사분오열이 나는 것입니다. 핵심 몸통은 중국이요, 가해 몸통은 소련이고, 그 다음에 북방 몸통은 제가 몽골이라 했고, 그 다음에 그 중향 쪽, 그 너머의 중향은 아랍권이라고 했어요. 이 몸통 위에 있는 이거는 해가 중천에 뜬 곳이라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마다 무엇이 뛰어나냐면 비즈니스가 뛰어납니다. 그만큼 뛰어나는 민족이 해가 중천에 뛰어났던 만큼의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근데 이들의 해야 할 일은 뿌리에서 수급이 돼야 되는 건데, 뿌리에서 사분오열이 됐기 때문에 중국은 3년 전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일으켜갖고 전 세계를 3년 동안 발칵 뒤집어 놓고, 이게 잠재워 갈 무렵에 그 가해 몸통 소련은 그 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를 다시 한번 긴장의 도가니로 몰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불공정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에요. 여기에 역할은 몸통과 가지로서는 그 해법과 그 대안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이거는 뿌리에서 만들어내야 하는 것인데, 동쪽은 생사 역할을 담당하고 서쪽은 생장수장을 담당하기 때문에 육생량을 담당하는 서쪽과 정신량을 담당하는 동쪽의 화합을 이룰 때만이 남북이 화합되는 것이라 우리는 이 차원을 바로 알아야 해요. 그래, 불공정하다, 화합치 못하는 거고, 먼저 주고 선순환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이루지 못한 결과라, 대화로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려 한다면 그에 따른 대안을 마련을 해야 하는 것이고, 또 선순환 행위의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면 그냥 대화는 대화로서 대화할 뿐이라 화합을 이루어 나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뿌리에서 일어나는 이 불공정은 불법이라 할 수 있고, 비리라 할 수 있고, 또 하나 되지 못하는 불명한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